여기 뭐가 있나 여기? 여기 윤판타님 여기 와있네.
헬기 한 대 더 있네요, 여기에.
어디요? 산타블랑카 저항군 공격 중. 자, 윤판타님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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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The drone is up.
아, 그냥 해. 그냥, 그냥 들어가요, 들어가. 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응. 어, 여기 무덤이다 여기.
뭔 놈이 쏘는 거야?
Looking at a small group of tangos.
여기 죽였어. 야, 이 무덤이네 여기. 오, 이야, 디테일한데? 멋있는데? 여기 스킬 포인트 그거 찍, 찍는 데인가 여기?
네, 요거.
어디지? 밑에 있나? 잠깐만.
건물 안에 보급.
I think Santa Blanca gives out a lot of these.
여기 있구나. 여러분 스킬 포인트 여기 있다. 음. 다른 분들도 여기 먹으세요. 이거.
I'll pilot.
편대 비행 할 수 있겠는데? 두 대라서? 편대 비행. 한 대는 어디야? 음. 자, 편대 비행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어, <laughs> 감사합니다. 게임이 재밌네요. 게임이 재밌는 것 같아요.
다음은 어디로 갈까요?
다음은 여기요, 여기. 위에 있는 스킬 포인트 지역. 음, 여기 보이죠, 여기? 찍은 거?
저 B요?
B 건너편에.
어디?
아, 잠깐만. 아, B 지역이야, B 지역. 팔백 미터.
참니 어딨나? 어, 이야. 야, 여러분들 편대비행 좀 해봐. 어. <laughs> 야, 멋있는데? 어. 야, 둘이 싸우고 난리 났네. 아닌가? 자, 나 출격! 야, 지붕 위에. 아, 아깝네, 여러분. 불러주고. 야, 내가 왔습니다, 여러분들. 담배 피우고 있네. 어, 여러분들 여기 오토바이 되게 많어. 구출 미션이구나. 야, 뭐야 이거. 아, 이거 반복 그 미션 거기구나.
Are you hurt? Santa Blanca is not the most gracious of hosts.
네, 넘길게요.
These Aucas, these...
어, 잘못 왔어요, 여러분들. 잘못 왔어. 그죠? 저 기총 헬기 되게 좋은데요? 그 운전하면서 총 쏠 수 있는 거야, 왕님?
네.
자, 우리 이제 이거 오토바이 타고 가자. 음.
I've got the bike.
자, 한타님도 타요. 저, 저기 헬기 또 있다, 여기. 근데 우리 오토바이 타고 가자. 자, 가자, 가자. 이거는 그냥 막 달리면 돼, 그냥. 어. 되게 좋아. 이 차보다 더 좋아, 이게. 야, 여기, 여기는 안 되네. 되게 좋아. 어. 산을 그냥 막 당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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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아까 그, 그 뒷바퀴, 뒷바퀴를 달, 당겼는데 거기는 안 넘어가네요. 그거? 높아서 그런가? 이거 뭐야, 벌써 끝났어, 여기? 항공 지원이 아주 장난 아니네. 응? 자, 스킬 포인트.
Think I can wear this with my Class A uniform?
자, 여러분들도 여기 내려서 스킬 포인트 드십시오. 와, 차 봐, 차 왜 이렇게 좋아, 이거. 차가 좋은데? 그리고 뭐 다른 거 먹을까?
I got it. I'll drive.
음, 음. 그거 타고 가는 거야? 난 오토바이. 자, 위로 이제 올라가 볼까요, 여러분들? 이제 일로, 이쪽으로. 새로운 지역으로. 산타블랑카 간부. 자, 여기 갑시다, 여기. 자, 가자. 야, 여기 길이 좋네, 여기. 어, 앞바퀴 드는 것도 되라고. 우와. 오, 쉣. 오, 다리 삐었어. <laughs> 오, 다리 삐었어. 살려주세요. 야, 너무 사실적이다.
God damn, that was close.
여기, 나, 여기 적대 세력? 우리 편들이 왜 이렇게 잘해? 어휴. 뭐야, 이거. 공준, <laughs> 야, 공중지원 봐라. 장난 아닌데? 다 죽었어. 여기 위에도 뭐 있나? 누구 있나, 여기? 다 죽었네, 다 죽었네, 다 죽었어. 이건 뭐야? 이거 저격총이다, 이거. 부품. 새로 먹은 게 없구나. 어, 스킬 포인트가 팔 포인트나 있네. 음. 여러분, 스킬 포인트가 팔 포인트나 있어요. 유탄 발사기도 있어? 오, 유탄 발사기도 있네. 유탄 발사기 하나 찍어야지. 모든 무게 최대 장탄수가, 어, 탄창수도 여기 스킬 배우면 되네요. 적의 차량에 입히는 피해가 증가합니다.
음, 다음 레벨은 수류탄 추가 한 개.
식량이 삼백이나 필요하네요.
그래요?
네. 장산수 증가네.
나는, 난 점수가 되게 많, 많어.
식량이 좀 적어요, 저는 지금.
어, 그래요? 식량 미션 하나 하러 갈까요? 나도 식량이 적긴 하네. 삼백.
지금 통신 팔백, 휘발유 오백인데 <laughs> 삼천이요?
나 통신 삼천. 어. 그리고 기름 천. 드론의 속도와 기동성이 증가합니다. 드론의 표지, 표적 탐지 능력이 증가.
제 헬기 지금
어, 스텔스.
헬기 연기 나요, 지금.
드론이 되는 소리를 감정, 감, 어, 야, 좋은데. 야, 통신거리 일단. 아, 저 모자라구나, 저게.
어어어어, 죄송해요.
야, 저게 모자라다.
<laughs>
드론이 되는, 이, 어, 야, 이거 하나 찍자, 그냥. 스텔스. 그 다음에 이것도 하나 찍어요, 그냥. 드론을 그냥 다 해. 됐어. 여러분, 잠깐만요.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었는데요.
화장실 좀 잠깐 갔다 올게요.
네.
음. 왜 위에 뭐 헬기로 둘이 싸워?
아니요, 저 올라가다가 부딪혔어요.
응. <laughs> 어디에 부딪혀? 음.
첩차님 헬기에 부딪혀가지고요.
헌터님, 어. 방독면도 썼어?
What took you so long?
이 사람 뭐해? <laughs> 뭐해? 앉았다 일어났다 백 회 실시! <laughs> 아마루 구출? 자, 이제 우리는 일로 이제 B 지역으로 갑니다. 이제 자, 갑시다.
I can pilot her.
헬기 하나는 터졌나?
두 개 다 터졌어요.
터졌구나.
Son of a bitch.
응? 뭐야? 아이고야. <laughs> 뭐야 이거? 왜 터졌지 이거?
꼬리 날개가 부딪히면은 무조건 터져요.
음, 야 이거 어디에 부딪혔냐 이거? 어, 다 터졌네.
<laughs> 요거요. 이런 거.
헬기. 바닥에 긁었구나 꼬리 날개를. 음, 네, 봉고차 타고 가야지. 예, 빌릴게요.
Sorry about this, brother, but I gotta have the car. Out.
봉고차.
아, 못하네, 이건.
여기 못 타요 여기? 어휴, 어, 미안 미안. 나 먼저 갑니다. 꼭 이러니까 그거, 그거 같네. 트럭. 트럭 시뮬레이터.
유로, 유로 트럭.
음. 자, 빨리 제한 시간 내에 빨리 배달을 해야 됩니다. 배달 미션. 어, 다 왔네. 다 왔다.
Drone is airborne.
자, 여러분, 나 드론 업그레이드 되게 많이 했어.
어이구.
어, 이거 뭐 조명장치? 야간에 시야를 빼앗고 이것도 뭐 이렇게 작동을 할 수 있나 보다, 드론으로.
Ugh, thanks.
누가 엎어졌어요? 왜 thanks 이래?
네. 유탄 발사기 하나.
그래서 뭐하니?
I see a second target.
알파스.
그래서 뭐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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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침?
Three targets I D'd.
뭐하니? <laughs> 야, 걸렸다. 야, 도망간다, 도망, 도망간다.
Hostile down.
너 도망, 걸렸어, 여러분. 드론. 드론 눈이 마주쳤어. 야, 보스 도망간다, 도망간다. 야, 야, 야. 아! <laughs> 깔려 죽었어. 트럭에 깔려 죽었어. 교통사고. 야, 뭐야, 얘는 뭐야? 살려주세요. 나 차 밑에 있어, 여러분. 어, 어. 아무도 날 도와주지 않는군. 야, 역시 참, 참님.
어쩔 수 없었어요. 저는
참님, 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How'd you like a free get out of death card?
여기 누구야? 여기 판타. 판타, 판타.
야, 불길 속으로.
Man, if you shot straight, I wouldn't get fucked up.
I'll tell you what I know. Just don't hurt me.
너 어딨냐? 어, 잡았구나. 뭐 후퇴. 잠깐, 이거 뭐 먹을 거 없나 여기?
이거 여기 근데 저희가 아까 먹었던 데잖아요, 여기.
음. 아, 그래요?
점령. 예.
음, 아, 그러구나. 어, 여러분 바로 밑에 저기 총기 부품 있다. 여기 한번 왔다 갔다 갈까요 여기? B 지역. 바로 밑에 있는데? 언덕이구나. 헬기 타고 가야겠다 저기.
헬기가 없습니다.
이제 포기할까요 저기? 총기 부품 있는데 저거?
일단
어떡하지? 어떻게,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가죠.
음, 갑시다 그럼 절로. 차 타고 돌아가야지. 윤님이 저기 뭐 하고 올라고?
Hope this thing's got plenty of gas.
해요, 빨리 가서. 내가 띄워줄게. 어, <laughs> 씨, 드론 갖고 놀다가, 음, 야, 윤판타님이 나 죽였어. 놀지 말고 가서 일하라고?
Damn, that was close.
알았어요. 갑시다. 어디가, 어디가? 아, 글로 가는 거야? 어, 알아. 어. 저 B지역, B지역. 어, 글로 올라가면 돼요. 여기, 여기. 걸어가자. 탈출! 나 인신매매범에서 탈출했어. 힘들어한다, 힘들어해. 스태미나도 한번 찍어야겠는데요?
Tango is fucking down.
와, 이게 민간인들이 이게 많아, 여기.
What?
저기 어디냐?
아프다.
너 누웠어요?
네.
사십칠 미터? 잠깐만, 애들이 왜 이렇게 많어? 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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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건물 아니에요. 방금 누가 옆에 지나갔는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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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아무도 없냐? 살려주세요. 여기 바로 앞에 여기 누구 있다, 여기. 형. 오, 야, 한 방. 야, 장난 아닌데? 한 방에 그냥 날아가네. 다 죽었나?
Fuck. How about you not let me get shot next time?
야, 뭐야, 이거. 한 명 누웠네. 어. 여기도 헬기 있구나.
Uh, thank you.
구출, 구출. 야, 이거 뭐야?
돌격소총 보정기.
극장같이 생겼네, 이거. 위에 누구 있나?
판타님이 그냥 뛰어내셔서 내리셨구나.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야, 되게 많다, 여기. 야,
That's one down.
애들이 왜 이렇게 많어?
어, 여기 또 있는데, 갇혀있는 사람.
그래요, 웨스트 슬링거님 오늘 반갑습니다. 안녕히 주무시고요.
먹을 거 많네요.
그죠, 먹을 거 많죠 여기.
식량 오십.
와, 야, 여기 교회, 교회. 이교도 집단 같다 여기. 헬기 누구야? 아, 저기 있구나, 저기. 저기다, 저기. 여기, 여기 스킬 포인트 이거 안 먹은 사람
Check it out, weapons case.
드세요 이거. 아, 부착물이구나. 여기 부착물 있어요, 부착물. 여러분들 여기 부착물 먹었나 다?
네, 전 먹었어요.
음, 판타님하고 차차님은 안 먹었죠? <laughs> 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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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기 재밌나? 어, 이거 안 먹어도 돼? 이거 총기 부품 여기 하나 있는데? 판타님 부품 먹었어요? 어, 먹었구나 다. 누구 있나 밑에? <laughs> 뭐해? <laughs> 야, 이 사람 죽었어. 어, 처음부터 먹었어. 음.
You planning on letting me bleed all day?
자, 이제, 자, 이제 새로운 지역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여러분? 여기는 이제 저 돈 많은 녀석 재 죽이는 지역이네, 여긴. 그죠?